오늘의 고사성어는 청출어람입니다. 옛날 중국의 사상가 순자는 배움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. 쪽빛은 쪽풀에서 나왔지만 원래의 풀보다 더 푸른 빛을 낸다고. 사람도 마찬가지라고 했습니다. 배움을 통해 스승을 넘어서고 과거의 자신을 넘어설 수 있다고. 어제보다 나은 오늘, 오늘보다 나은 내일. 성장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지만 쌓이면 반드시 변화를 만듭니다. 새해는 그 변화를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. 고사성어 공부 시간입니다. 오늘의 고사성어는 청출어람입니다. 푸를 청, 날출, 어조사, 쪽풀람. 즉 쪽빛은 쪽풀에서 나왔지만 오히려 더 푸르다는 뜻입니다. 이 고사성어는 순자 권학편에 기록된 말에서 유래했습니다. 배움을 통해 제자가 스승을 넘어서거나 후대가 전대를 뛰어넘는 성장을 의미합니다. 더 많은 고사성어 이야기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